아, 지금 나가고 있어요. 어, 학교에 가, 가려고 하는데 오늘 제 패션은 패션은 추리닝하고 얇은 반팔 이렇게 준비하고 가고 있습니다. 아, 차로 갈 거고요. 어, 체육대회 하는데 이 학년, 일 학년하고 이 학년하고 음, 이거 지금 삼각 뭐지? 이거 카메라 이렇게 잡, 잡고 가는 거 뭐죠? 셀카봉? 아, 그거는 지금 차에 있어가지고 지금 그냥 가고 있습니다. 아, 샤워를 했더니 땀이 엄청 나네요. 아이고, 이런 걸 왜 붙여놨어. 자, 이제 차를 열고 셀카봉을 꺼내야 되겠죠? 야, 근데 좀 늦었다 지금. 아이씨, 좀 더 빨리 갔어야 되는데 늦었네. 아, 선생님, 어, 차가 지하 주차장을 나갈 때는 항상 조심해요. 왜냐면 라이트를 켜는데 안 켜는 차가 있거든요. 안 켜고 그냥 지하 주차장에서 나오는 경우가 있으면 상대방들이 내 차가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지하 주차장에서는 라이트를 꼭 켜야 돼. 자, 제가 그 수학 강의하는데 이런 거 왜 하냐 이제 그러는데, 음, 뭐 제가 일이 이제 수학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좋아하는 게 뭐냐면 자동차예요. 아니지. 자동차 운전이에요. 자동차 운전하는 걸 저는 너무 좋아해요. 어, 학교 다닐 때도 그랬고 중학교 때부터 좋아했어요. 중학교 때부터. 자, 그래서 자동차 운전을 제가 이제 엄청 좋아하고, 그래서 사실은 어, 조금씩 그걸 준비하고 있어요. 자동차 안전운전에 관한 채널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내가 이제 우리 애들도 이제 좀 이제 운 좀 있으면 이제 운전할 나이가 되니까 나름의 노하우 뭐 그런 거를 좀 해보려고 해요. 학교에 다 와가는데 저는 뭐 하루 종일 운전해도 피곤하지 않아요. 자, 학교에 다 왔고요. 지금 우리 <laughs> 선생님이 어디 있나 전화기를 털어야 되니까, 아, 이거 뭐 여기다 세워놓자. 슈. 자, 이런 거 운전도 뭐 한 방이죠. 주차장 한 방, 툭. 응. 전화를 하고 잠깐 끄고 편집을 하고. 자, 이제 학교에 다 왔어요. 아, 네, 그 선생님이 체육관에서 배드민턴 하고 계시대요. 배드민턴 나도 하는데. 안녕하세요. 아, 학교가 요즘 학교는 엄청 좋습니다. 요즘 체육대회도 어, 아주 재밌게 잘 놀아요.
안녕. 생방, 생방.
유튜브, 유튜브.
<laughs> 빵이야, 빵이야.
유튜브요, 유튜브.
빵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현민 씨.
이 유튜브 되고 있는 거 유튜브.
너 얘 누구야, 누구야? 녹화할 거야, 녹화. 어, 녹화 생방 아니야? 이겼어?
일 번, 오 번 선수들 있나?
이겼네, 그러면?
사 번, 칠 번 없고 일 번, 오 번도 없고.
잘해.
아, 이거 좋네요.
아유, 잘 나오죠?
와, 잘 나오는데요?
잘 나오죠?
아, 이거 완전 선글라스 끼고 하시니까 느낌 나는데요?
<laughs> 그런가요?
제대로 느낌 나는데요? 오, 뭔가, 아, 지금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칠일 금요일 고운고등학교 체육대회입니다.
네. 체육대회 하는 날입니다.
너 이렇게 눈이 작게 나와?
이 선생님은 어, 일 학년 부장 선생님이에요.
네.
일 학년 부장 선생님. 테니, 아, 테니스가 아니지.
배드민턴.
배드민턴에 미친. <laughs> 어.
역사지만 배드민턴을 더 좋아해요. 아니에요, 역사도 좋아해요. 이거 올리지 마세요. 알겠죠?
<laughs> 올릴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올릴 거야. 어, 너무 세게 치는 거 아니에요? 어? 선생님이 애 이겨서 뭐 한다고? 어? 어, 그거 하려고. 너 찍어줄까? 작년에 제가 가르쳤던 담임반 학생입니다. 야, 오늘 너 배드민턴 쳐? 아, 그래? 지금 하는 거야, 이제? 오, 내가 응원해줄게. 어, 잘 치죠. 잘 치는 역사보다는 배드민턴 더 좋아하는 선생님. 어, 칭찬, 칭찬 세도. 이, 요 박현민 선생님이, 박현민 부장 선생님이, 아, 저 테니스, 테, 아, 배드민턴 가르쳐주고 있어요. 배드민, 배드민턴의 길로 나를 인도하신, 아, 배드민턴의 길로 나를, 저를 인도하신 선생님이십니다. 어우, 아하하. 잘 좀 해봐요. 어우, 저 뭐야, 엄청 잘해. 엄청 잘 봤는데?
어, 받기만 하는, 어, 절대 안 때리는 선생님을 때릴 순 없지. 야, 받기만 하는데 안 돼. <laughs> 야, 쟤 저 받는 스타일이 희한하네. 응?
몇 반인지 얘기 안 하는데 아까 막 그러더라고. 막
네.
다정하게 얘기해 주는 것 같아.
개새끼야 막 너
응, 그치.
그거 듣고 너무 놀랬는데 걔네는 일 차 경고 줬어.
요즘은 다 그러겠지. 옛날 선생님들 같이.
이 차 경고, 삼 차 경고까지 나가서 몰수패 된다.
옛날.
최대한 그런 일 없이 합시다. 즐기면서 하자는 건데. 알겠지? 기본적인 룰은 아까랑 동일하고 다치지 않게 칩시다. 전체 일어선! 자, 남자 복식 일 코트, 여자 복식 이 코트, 남녀 혼합 복식 삼 코트로 갑시다.
자, 이건
아유, 냄새나.
완전 너덜너덜 너덜너덜해진 배드민턴. 이게 이거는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되지?
그거는 치고 치고 또 치고.
<laughs> 애들이 배드민턴을 치는데 공이 이렇게 됐어요. 이건 야, 진짜 공 진짜 진짜 아껴 썼다.
와.
어, 엄마 이거 이거 안 된다고 해.
아, 네 시쯤에 우리 지금 청소하거든요. 네. 네네.
어,
화장 좀 진해요.
이죠. 어, 너 지금 그거 찍혔다 여기.
하세요. 교체.
어, 빵패야.
인사해, 인사, 인사. 우리 우리 반 인사해.
두 팀 서로 악수하고 가야지, 악수. 매너, 매너, 매너.
몇 반이야? 몇 반이야? 이 반?
야, 이번 이 이라면은 이거보다 더 클 수가 없다. 국가대표도 이렇게 못.
저 새끼 나쁜 새끼. 어? 하지마. 카메라 젖어, 이 새끼야. 카메라 젖어, 이 새끼야. 하지마. 아, 차가워. 하지마. 아, 차키 어딨지? 여기 있다. 아, 이 새끼가 물장난치는 바람에 젖었네요. 자, 이제 체육대회가 다 끝났고요. 저는 집에 왔습니다. 어, 체육대회는 아이들이 더 계속 근데 저는 이제 그만 왔어요.
문을 열었습니다.
어, 재밌었고요. 체육대회는 엄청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 마지막에 우리 가 물총으로 장난을 치는 바람에 옷이 젖, 젖었어요. 집에 다 왔습니다, 이제. 아, 이거 교육이 이렇게 좀 다양화돼야 되는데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하네요. 그죠? 오월 달에 이제 애들이 제일 바쁜데 또 이제 저기 또 애들이 수학여행도 가고요. 또 체험활동 이런 것도 가고.